측근인 정진상 씨는 재판부에 조롱하듯이 팔백여 차례에 달하는 증언 거부를 이어나갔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무려 다섯 번이나 재판에 불참하는 바람에 재판부는 정 씨를 소환했지만 결과는 국민적 분노만 키웠습니다. 정진상 씨가 수사 단계에서 진술서에 대한 단순한 사실 확인 질문조차 거부했으며 재판부에 모르면 모른다고 답변하라는 제안마저 무시하며 법정을 능멸했습니다. 정진상 씨의 행태는 스스로 죄를 인정하고 대장동 사건의 실체를 자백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범죄 의혹에 휩싸인 이재명 후보와 공범들로 가득한 이재명 캠프는 결코 대한민국을 이끌 대통령과 집권 세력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국민 앞에 책임을 지는 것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다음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의 실패는 곧 한덕수의 실패입니다. 그 책임을 외면하고 대선에 출마하시겠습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이 유월 조기 대선에 출마할 모양입니다. 한대행 측은 한대행이 불법 계엄 시도에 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탄핵 사태 등의 책임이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본질을 흐리는 억지에 불과합니다. 한덕수 대행은 윤석열 정부의 유일한 국무총리로서 국정 실패의 전 과정을 함께한 인물입니다. 의대 정원 확산 논란, 알앤디 예산 삭감, 새만금 잼버리 관리 부실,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등 윤 정부의 실패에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들 지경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한 사람이 바로 정권 내내 국무총리를 맡았던 한덕수 대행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총체적으로 실패했습니다. 이를 방관하거나 제동을 걸지 못했던 건 역시 국무총리의 책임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이 실패의 공범이며 결코 책임에 한덕수 대행님, 공직자로서 쌓아온 스스로의 아름다운 권력을 시궁창에 버리는 이 코미디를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논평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반도체 공약 실현 불가능한 허세 사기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십팔 일 반도체의, 반도체 인력 양성 정책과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스마트 그린 산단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또 비수도권에서도 반도체 인력 양성은 실패했습니다. 이 실패에 대한 반성과 책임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 와서 이재명 후보는 그럴듯한 말로 다시 국민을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허황된 약속, 책임 회피, 정치적 쇼. 민주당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을 기만하는 쇼는 이제 끝나야 할 시간입니다.